할렐루야. 예. 복되고 귀한 오후 시간입니다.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가대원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오후 예배 때는 가능한 한 우리 부목사님들이 설교를 많이 하시는데 오늘은 제가 하고 싶어서 제가 하겠다고 <laughs> 그렇게 했습니다. 성가대원들을 좀 축복하고 싶고 매주일마다 이른 아침부터 와서 수고하고 헌신하는데 우리는 잘 몰라요, 그죠? 그런데 성가대원들은 이른 아침부터 와가지고 찬양을 연습하고 준비하고 너무너무 수고하고 계세요. 그 수고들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셔서 하나님께 영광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의 수고가 하나님 나라에 연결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하나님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기에 풍성한 은혜가 우리 성가대 가운데 넘쳐났으면 좋겠고, 또 매주일마다 부르는 그 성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의 풍성함이 우리 예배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인기리에 방영되었던 어, 그 티비 프로, 프로그램 중에서 나는 가수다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가수들이 나와서 다른 가수들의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 그 가수들이요, 다른 가수들의 노래를 부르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자기의 색깔을 입혀서 다른 가수들의 노래를 부르는데 그 한 곡 한 곡 부를 때마다 온 힘과 열정을 다하고 에너지를 다하는 그 모습을 볼 때 참 감동이 되었었어요. 근데 가장 제가 인상에 남는 것이요, 임재범이라는 가수가 불렀던, 우리 잘 아시죠? 윤복희 권사님이 불렀던 여러분이라는 <laughs> 노래. 원래 이, 이 노래가요, 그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이 노래잖아요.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이런 가사거든요. 근데 내가 외로울 때, 내가, 내가 외로울 때 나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 주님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신앙 안에서 이 노래를 지었어요. 근데 임재범이라는 가수가 이 윤복희 권사님의 이 여러분이라는 노래를 부르는데 정말 많은 감동이 되어졌어요. 이 본인이 부르면서도 눈물을 흘리고, 또 이 객석에 앉아있던 사람들도 눈물을 흘리고, <laughs> 티비를 보는 사람들도 <laughs> 감동이 돼서 눈물이 글썽글썽했던 그런 노래였습니다. 그 가사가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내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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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요, 나는 너의 친구요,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요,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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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기쁨이요. 여기서 어, 이 나는 바로 우리 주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로울 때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 노래 속에서도 그렇게 생각하고 들으니까 훨씬 더 이 노래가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죠? 그런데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노래에 감동을 했던 이유가 있어요. 그 노래 가사도 의미가 있었지만 노래 부르는 그 임재범 씨가요, 그 노래의 가사에 자기의 혼을 담아서 자기의 감정을 담아서 그렇게 불렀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마음이 이렇게 듣는 사람들에게 진실하게 다가오는 거예요. 그죠?
노래에는 그런 힘이 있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노래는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말로 하는 것과 노래로 하는 것은 다릅니다. 노래에 담겨져 있는 그 음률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움직여지고 마음이 새롭게 되기도 하고, 노래를 통해서 염려와 근심이 벗어 떠나가기도 하고, 노래를 통해서 사람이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고, 노래를 통해서 사람이 우울해지기도 하고요. 노래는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래서 이 노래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풍류, 풍악 이런 걸 좋아하잖아요. 농사를 지을 때도 풍악대를 조직해서 흥겹게 그렇게 음악을 곁들여서 그렇게 농사를 지었죠. 그 전통이 그대로 이어져서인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뭔지 아시나요? 노래방이에요. <laughs> 과거보다는 인기가 좀 많이 줄기는 줄었는데 그래도 곳곳에 노래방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동전 노래방이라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애들도 가서 동전 넣고 그렇게 노래를 막 하더라고요. 제가 자료를 보니까 우리나라 전국에 삼만 육천 개의 노래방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일 인당 천오백 명 중에 한 명이 노래방, 한 명꼴로 노래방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원래 이 가라오케 노래방이 처음 만들어진 나라가 일본이거든요. 근데 일본의 여섯 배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세계에서 노래방이 제일 많은 나라가 우리나라라고 해요. 그래서 일본 아사히 신문에 원조를 넘어선 노래대국이라고 우리나라를 <laughs> 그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그렇게 노래방을 사람들이 많이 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이 너무나 스트레스가 많고 힘든 일이 많아서 그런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봐요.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스트레스를 받고, 부모는 부모대로, 자녀는 자녀대로, 주부는 주부대로, 학생들은 학생대로. 그래서 풀 곳이 노래방인 거예요. 가서 노래를 시원하게 부르면 마음이 후련해지는 것 같은 마음이 들기도 하는 것이죠. 노래를 통해서 스트레스를 풀고, 노래를 통해서 또 이렇게 마음을 추스르기도 하고, 노래는 굉장히 힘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노래를 부르는데 참 특이한 것은 우리가 부르는 노래의 대부분, 가요의 대부분은요, 부정적인 가사들을 많이 담고 있어요. 근데 독특한 것이 어, 가수들 안에 그런 불문율이 있대요. 자기가 노래를 부르는 대로 살아간다는 불문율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보면요, 윤심덕 씨는 사의 찬미를 불렀습니다. 사의 찬미가 뭐죠? 죽음을 노래하는 노래잖아요, 그죠? 그 윤심덕 씨는요, 노래를 부르다가 극작가 김우진 씨와 함께 동반자살을 했습니다. 그 가사가 이렇더라고요. 세상의 것은 너무나 허무, 허무니 너 죽은 후에 모두 다 없도다. 눈물도, 눈물로 된 이 세상이 나 죽으면 고만일까. 행복 찾는 사람들아 너 찾는 것 허무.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노래를 매일 부르니까 인생이 허무하고 죽음으로 그 길을 걸어갔습니다. 차중락 씨가 불렀던 노래가요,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이라는 노래인데 진짜 낙엽 따라 스물아홉 살에 죽었습니다. 그리고 김정호 씨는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라는 불렀는데 서른세 살에 자기도 가버렸다고 해요.
신승훈, 가수 신승훈 씨 알죠? 요즘에, 요즘에 많이 나오시더라고요. 그죠? 제가 청소년 때 아주 많이 들었던 노래가 신승훈 씨 노래였거든요. 신승훈 씨가 결혼을 못한 이유가 그 후로 오랫동안을 부르고 난 이후부터 <laughs> 그 후로 오랫동안 사랑이 나타나지 않더라는 거예요. 어, 미스터 투라는 가수가 있습니다. 남자 두 명이 나오는데요. 예전에 제가 청소년 때 많이 불렀던 하얀 겨울이라는 노래였었어요. 근데 하얀 겨울 그 일 집이 히트를 쳤거든요. 근데 이 집이 뭘 나왔는데 이 집 앨범의 제목이 무엇이었는가 하면 텅 빈 객석이었었어요. 이 집에요, 콘서트를 할 때마다 텅텅 빈 거예요. 그 다음 나온 차기곡이 내가 가야 할 길이었는데 진짜로 각자 흩어져서 팀이 해체돼서 자기 갈 길을 갔다고 합니다. 노래가 참 신비한 힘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어떤 노래를 어떻게 부르냐에 따라서 그 노래의 영향력이 미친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송대관 씨가 쨍하고 해뜰 날을 불렀잖아요. 쨍하고 해뜰 날을 부르고 아주 대박을 쳤다고 해요. 노사연 씨가 만남을 불렀잖아요. 그 만남을 부르고 나서 이무송 씨를 만났대요. 그리고 그 다음에 진짜 우리 예수님을 만나서 노사연 씨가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하신다는 그런 간증을 하시더라고요. 우리가 무슨 노래를 부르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노래 많이 부르시나요? 여러분이 부르는 노래의 가사는 어떤 내용인가요? 그래서 제가 곰곰이 생각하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래는요, 찬양입니다. 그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 인생 가운데 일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노래하고 소망을 담아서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래서 찬양을 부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에게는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 우리를 지으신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기 위해서예요. 저 여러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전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은 찬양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렇죠? 어, 기독교는요, 찬양의 종교라고 할 수가 있어요. 노래의 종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릴 때 가만히 보세요. 예배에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이 뭔지 아세요? 찬양이에요. 설교 같잖아요? 아니에요. 찬양이에요. 예배를 시작부터 찬양으로 시작되어집니다. 그리고 성가대 입내송이 있고, 그리고 찬양이 있고, 성가대의 특송 찬양이 있고, 설교가 있고, 설교 끝나고 또 결단 찬양이 있고, 축도하고 나서 또 찬양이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의 절반 이상은요, 찬양으로 구성되어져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예배, 기독교는요, 사실 찬양과 노래의 종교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설교만큼 그만큼 중요한 것이 찬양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 성가대 헌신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가대원들 자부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목사가 설교하지만 설교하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찬양이에요. 우리 성가대 찬양팀 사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대를 보냈잖아요, 그죠? 코로나 시대에 제가 깜짝 놀랄 통계 한 가지가 무엇인가 하면, 목회 데이터 연구소에서 조사를 했어요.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릴 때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많이 본 영상이 뭔지 아세요? 아주 유명한 분의 설교 말씀일까요? 뭐 분당 우리 교회, 뭐 만나교회 이런 데 설교 뭐 물론 많이 보시겠지만 가장 많이 본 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찬양 영상이에요. 찬양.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찬양이 수십 배나 더 많아요, 설교 영상보다. 사람들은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성가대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찬양팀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거 예사롭게 생각할 일이 아니에요. 저는 설교만큼 중요한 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생각나실 때마다요, 성가대 위해 기도해 주셔야 되고요, 찬양팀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우리가 좀 지원도 하고 적극적으로 이 일들이 잘 이루어져서 교회의 찬양이 살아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교회의 사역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합니다. 찬양은요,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이 사실 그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은요, 브라가 골짜기에 일어난 기적의 말씀입니다. 남왕국 유다의 네 번째 왕이었던 여호사밧 왕 시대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과 마온 사람들이 연합군을 구성해서 남유다를 침공하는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의 큰 위기 상황 속에 여호사밧이 두렵고 떨렸습니다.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앞에 여호사밧이 했던 일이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일이었죠. 오늘 성경을 보면 이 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사실 왕으로서 할 얘기는 아니에요, 그죠? 우리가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 우리는 아무 힘도 없고 아무런 능력도 없습니다. 사실 무능한 왕이죠. 그런데 그가 했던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금식을 선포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요, 성전에서 시중, 시중들던 레위 사람 아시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그 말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 하나님께서 아하시엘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그 금식 기도하고 하나님만 바랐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너희, 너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씀하죠. 그리고 십칠 절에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 담대하게 맞서서 나가라. 그렇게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 인생 속에요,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날 때가 있죠. 도저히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줄 모릅니다. 내가 어찌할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여호사밧처럼 여호와를 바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일이죠. 하나님을 찾는 일입니다. 여러분, 문제의 해답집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해답집을 잘 몰라서 너무너무 힘들어하지만 그 해답집을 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기도이죠. 기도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우리의 삶 속에 밝혀 보여주게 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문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답을 찾게 하시는 것이 기도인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 뗄 수 없는 것이 기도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믿음의 위인들 다 하나같이 그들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기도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윗은요, 눈물로 하나님 앞에 침상을 적시며 위기 때마다 기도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따르는 우리의 대장 되신 예수님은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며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셨습니다. 제자들을 세울 때도 기도하셨죠. 습관을 따라서 기도하셨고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기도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고 구하며 기도하셨죠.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님 따라가는 사람들은 기도의 사람이어야 합니다. 여호사밧이 금식을 선포하니, 그렇게 기도했더니까, 기도하니 하나님은 야하시엘을 통해서 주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대답을 보게 하시죠. 때때로 우리의 삶 속에 문제가 닥칠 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가대원들 축복하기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과 함께 우리 안에 또 한 가지 붙들어야 될 것이 기도하는 삶입니다. 기도하며 그 하나님 은혜 붙들며 나아갈 때. 근데 기도할 때 응답받는 기도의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오늘 성경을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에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는 거예요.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이 놀라운 사실을 신뢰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우리를 붙들고 있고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라는 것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문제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기도는 하는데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니, 기도도 하지 않고 신뢰도 안 할 수도 있지만 기도는 한다고 하지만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그죠? 아주 이런 얘기가 있어요. 우스갯소리로 하는 이야기인데, 한 개척교회 목사님이 교회를 개척했어요. 교회를 개척해서 열심히 상가교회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위에 보니까 그 다음 때 나이트클럽이 자기 집 위, 위에로 <laughs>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밤마다 사람들이 술 마시고 매일 새벽 늦게까지 막 그런 춤, 막 춤추고 막 노래, 유행가 노래가 막 나오니까 밑에 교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성도들이 와서 교회 와서 기도도 할 수도 없고. 그래서 그 개척교회 목사님하고 성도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열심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 나이트클럽이 망하게 해주십시오.
우리 교회가 되려면 저 나이트클럽이 망해야 됩니다. 망하게 해주십시오. 간절히 간절히 기도했어요. 근데 어느 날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 그 나이트클럽이 불이 난 거예요. 그래서 홀라당 다 타버렸어요. 망한 거예요, 진짜. 근데 그 다음 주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하면 경찰들이 교회를 찾아왔어요. 경찰들이 교회를 찾아와서 목사님 잠깐 경찰서로 가자는 거예요. 경찰서로 가보니까 나이트클럽 사장이 그 자리에 있어요. 나이트클럽 사장이 경찰한테 하는 말이, 우리 나이트클럽이 망하고 불난 이유가 밑에 목사님과 성도들이 기도해서 그렇다라는 거예요. 기도해서 나이트클럽이 망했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고 있던 목사님이 깜짝 놀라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기도한다고 망하겠냐고, 기도한다고 불나겠냐고. 그게 <laughs> 그렇게 얘기를, 누가 믿음이 있는 걸까요? 나이트클럽 사장이 믿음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목사님이 믿음이 있는 걸까요? 그 얘기를 듣고 있던 경찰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술집 사장님, 믿음이 매우 좋으신데 개척교회 목사님 보니까 믿음이 하나도 없네요. 개척교회 목사님이 기도한다고 절대로 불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믿음이 좋으시니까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고 돌려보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서 분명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확신이라는 것이 우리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려는 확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확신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바라보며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고 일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것이죠. 이런 믿음을 가진 여호사밧이 이제 이해되지 않은 작전 명령을 수행합니다. 오늘 성경을 볼까요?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볼까요? 같이 보겠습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도다. 어떤 일을 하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합니다. 그리고 그 군대 앞에, 수많은 군대 앞에 노래하는 자들을 앞에 세워서 예복을 입힙니다. 지금으로 하면 성가대죠. 성가대 가운을 입혀서 그 전쟁의 전면에 세우죠. 그리고 찬양하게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적들은 무기를 가지고 쳐들어오는데 성가대 가운 입고 와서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게 이해되지 않는 일이잖아요. 여러분, 신앙은요, 우리의 상식과 이성을 초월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일 같아 보이지만 그 이해되지 않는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 이성의 크기와 한계를 넘어서시는 분이십니다. 내 인생의 크기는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얼마나 크냐가 내 인생의 크기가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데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한번 성경 볼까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볼까요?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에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어떤 일이 일어나죠? 모압과 암몬 그 군대가, 연합 군대가 세일산 들어가서 세일산을 칩니다. 그리고 세일산에서 승리하였는데 그 다음에 나중에 어떻게 되는가 하면 자기들끼리 싸워요. 자중지란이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전쟁 한번 해보지 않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이렇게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언제 시작되어졌다고요? 시작이 오늘 이십, 이십이 절 처음 서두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할 때, 그 노래가 시작되어질 때 하나님은 그 노래와 찬송 속에서 위대하고 선한 일들을 일으켜 가셨던 거예요. 그죠? 여러분, 이후에 전쟁에 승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전리품을 거둡니다. 전리품이 얼마나 많았던지 삼 일 동안 전리품을 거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넷째 날 이 유다 백성들이 다 브라가 골짜기에 모였습니다. 그 전쟁에 승리한 브라가 골짜기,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요, 이 브라가라는 말의 의미가 참 재미있습니다. 이 브라가라는 의미가 무슨 의미인가 하면 승리라는 의미도 있고요, 축복이라는 말도 있고 송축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 이 브라가라는 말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는 이것이 송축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송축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브라가 하실 때는 축복이 되어져요. 축복이 그것이에요. 우리 하나님께 찬양 돌릴 때, 하나님께 영광 돌릴 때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곳 이름을 브라가라고 부르는 거예요. 죽음의 골짜기가 되어야 될, 절망의 골짜기가 되어져야 될, 전쟁에서 패해서 모두가 다 죽어야 될 그 골짜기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시작하니까 그 골짜기가 기적의 골짜기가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골짜기로 바뀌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저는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절망이 찾아올 때가 있고, 낙심이 찾아올 때가 있고, 도저히 이 깊은 골짜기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 같은 눈물 나는 시간이 우리 인생 속에 찾아올 때가 있죠. 그래서 죽음의 골짜기를 걸어가는 것 같은 고통의 시간이 우리 인생 속에 찾아올 때가 있죠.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요? 기도도 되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눈물을 흘릴 때, 그때 해야 될 것이 바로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 어떤 일을 일으키실까요? 죽음의 골짜기가 브라가 골짜기가 되게 하세요. 죽음의 골짜기가 축복의 골짜기가 되게 하십니다.
죽음의 골짜기가 승리의 골짜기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어졌던 것이죠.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 감옥에 갇힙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어떻게 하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기도하고 찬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옥문이 열리죠. 죄수들이 깜짝 놀, 죄수들이 도망가기 시작하니까 간수들이 깜짝 놀랍니다. 간수에게 찾아가서 바울이 뭐라 그러죠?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간수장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죠. 그리고 그 빌립보 지역의 이 간수장이 그 빌립보 교회를 세우는 아주 중추적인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어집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기 시작하니까 사슬이 풀려지고 옥문이 열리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여러분, 다윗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사울은요, 늘 악신에 들려서 고통 속에 살아갔거든요. 사울이 맨날 했던 일이 무엇인가 하면 다윗을 초청하여 부르는 일이었어요. 다, 다윗이 하프를 켜며 하나님을 찬양하기 시작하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울을 묶고 있는 악신이 떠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찬양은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묶였던 것들을 풀어주고 닫힌 것을 열어주고 우리를 묶고 있는 악신이 떠나가게 하고 믿음의 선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찬양입니다. 우리 우암교회 성가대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속에 신음하다 고통 속에 있다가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성가대가 찬양을 하기 시작하니까 그 찬양의 영광과 은혜와 충만함 때문에 악신이 떠나가고 묶였던 것들이 풀려지고 닫혀진 것이 열려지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일어나는 그런 믿음의 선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아, 노래방 가면 열심히 노래 부르잖아요, 여러분. 그죠? 목청이 터져라 노래 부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노래 다 부르고 나면 점수 몇 점 나오는지 보잖아요, 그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노래에, 우리의 찬양에 점수를 매기고 계십니다. 그것은 노래를 얼마나 잘했느냐, 그것을 보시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중심으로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지, 이 찬양의 고백이 곡조 있는 기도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고 있는지 하나님 그것을 보실 거예요. 때가 되어지면요, 찬양하고 싶어도 찬양하지 못할 때가 반드시 옵니다. 예전에 장로회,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 한경직 목사님이 설교를 하실 때, 한경직 목사님이 이제 노 목사님이 되어서 영락교회를 은퇴하고 장로회 신대원에 와서, 장로회 신학교 신대원에 와서 전도사님들에게 설교를 하기 위해서 딱 섰어요. 설교 예배 전에 찬양팀이 찬양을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열심히 찬양하고 있다가 그 찬양이 끝나고 한경직 목사님이 딱 올라왔어요. 근데 이분이 나이가 드시니까 계단 올라오는 것도 힘드신 거예요. 숨을 헐떡거리면서 올라와서, 이분이 함경도 분이시거든요. 북한 분이시거든요. 그렇게 얘기하셨대요. 여러분, 열심히 찬양하십시오. 내래 숨이 차서 찬양 못하겠습니다. 열심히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내려가셨대요.
여러분, 찬양하고 싶어도 숨이 차서 찬양 못할 때가 옵니다. 그 전에 열심히 찬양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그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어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놓지 않아야 될 두 기둥이 있어요. 하나는 기도하는 일이고 하나는 찬양하는 일입니다. 이 두 날개로 비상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헨슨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찬양은 믿는 자의 가슴에 파놓은 고랑이다. 이를 통해 하나님 영광의 물줄기가 흐른다. 찬양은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 속에 파놓은 고랑이라는 거예요. 고랑이 깊으면 어떨까요? 많은 물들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풍부하고 풍성합니다. 고랑이 낮으면 어떨까요? 아무리 많은 물을 흘려보내려고 하더라도 물이 흘러갈 수가 없어요. 찬양은요, 우리 인생의 깊은 고랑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인생의 폭포수처럼 흘러가게 하는 것이 찬양입니다. 여러분, 찬양하는 일을 힘쓰셨으면 좋겠어요. 어쩔 때는요, 찬양 한 곡이 설교보다 더 위대한 힘을 가질 때가 있어요. 여러분, 찬양하는 일 아무 일이 아닌 것이 아닙니다. 위대한 일입니다. 그 위대한 일 우리가 기쁨으로 감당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온 마음을 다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